타요의 크리스마스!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예요.
케이크 사세요. 오늘 파티에 너도 올 거지? 케이크 사세요. 맛있는 케이크 사세요.
<laughs> 벌써 크리스마스 이브네. 정말 신난다.
응, 오늘 밤에 산타 할아버지께서 선물을 주시겠지?
<laughs> 진짜 기대돼. 하나 누나가 그러는데 산타 할아버지는 착한 아이에게만 선물을 준대.
응, 난 착한 일 엄청 많이 했어.
나도, 나도.
난 엄마 심부름도 했다.
그 정도는 기본이지. 난 할머니 짐도 들어드렸어.
난 동생한테 과자도 양보했거든.
타요는 어떤 착한 일 했어?
어? 아, 나? 아, 나야 뭐 매일매일 운행을 열심히 했지.
뭐?
어, 그게 무슨 착한 일이야?
그건 원래 네가 하는 일이잖아. 다른 건 없어?
어, 다른 거? 음, 글쎄, 음, 특별히 생각이 안 나.
뭐라고?
어?
그럼 타요는 선물을 못 받을 것 같은데.
아이, 뭐? 안 돼!
너무 걱정 마, 타요. 지금부터라도 착한 일을 하면 되잖아.
아, 그래! 좋은 생각이야. 나도 착한 일을 많이 해서 꼭 멋진 선물을 받을 거야.
타요는 착한 일을 하기 위해 공사일을 돕기도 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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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이걸 정비용품점까지 가져다 줄래?
맡겨만 주세요.
물건 배달도 하고.
근데 정비용품점이 어디였지?
이제 오면 어떡해? 너무 늦었잖아.
아이, 그게 길을 헤매는 바람에.
놀이터 청소도 했지만
와, 더 엉망이 됐잖아.
어, 미안해, 러비.
결국 모두에게 피해만 주고 말았어요.
아, 이제 어쩌지?
호호호호호! 루돌프, 덕분에 생각보다 일찍 왔는걸. 자, 이제 착한 아이들한테 선물을 나눠주러 갈까?
아, 이분이 바로 산타 할아버지인가 봐요.
어디 보자. 에이, 에이? 왜 이렇게 가볍지? 어? 에이, 선물들이 다 떨어졌나 봐. 큰일이다. 에이, 에이, 빨리 선물들을 찾아와야겠어. 에이, 응? 왜 그래, 루돌프? 뭐? 이대로 가면 사람들에게 산타인 걸 들킬 거라고? 어. 하긴 사람들에게 들켜선 안 되지. 아, 변장을 하면 되겠군. 후후, 이 정도면 아무도 몰라보겠지. 좋아, 그럼 선물들을 찾으러 가볼까?
아휴, 착한 일은커녕 하루 종일 실수만 하고 이제 정말 산타 할아버지께 선물을 못 받을 거야. 어? 어, 저건 이 밤중에 누구지? 어, 설마 도둑?
에, 좋아, 또 하나 찾았다. 빨리 나머지도 찾아야겠어.
으, 정말 도둑인가 봐. 어쩌지?
오, 저기도 하나 있구나.
아, 잠깐! 이건 착한 일을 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야. 도둑을 잡으면 분명 나도 선물을 받을 수 있을 거야.
좋았어.
꼼짝 마, 이 도둑아!
뭐? 도둑? 에? 에, 설마 나?
그래!
아니야, 난 도둑이... 에,
그럼 그 자루는 뭐지?
에, 이를 어쩐다. 사실대로 말할 수도 없고. 에라 모르겠다.
어? 아, 거기서! 아, 내가 놓칠 줄 알고. 거기서! 어? 없어졌잖아. 대체 어디로 간 거지? 어? <laughs> 찾았다! 이 도둑 드디어 잡았다!
자, 잠깐만, 사실 난 산타야, 산타 할아버지라고.
<laughs> 산타 할아버지, 내가 그걸 믿을 줄 알고? 이제 순순히 항복하시지.
도와줘, 루돌프.
어, 어? 루돌프 사슴? 그럼 정말 산타 할아버지예요?
음, 아유.
네? 선물을 다 잃어버렸다고요?
아, 열심히 찾고 있긴 한데 생각보다 쉽지가 않네. 음. 빨리 찾아서 아이들에게 선물을 나눠줘야 하는데 말이야.
어, 음, 그럼 제가 도와드릴까요?
네가?
이 동네는 제가 제일 잘 알거든요.
응.
같이 다니면 더 빨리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어, 그래? 고맙구나, 타요. <laughs>
이렇게 타요는 산타 할아버지와 함께 선물을 찾기 시작했어요.
어? 우와! 산타 할아버지, 여기도 하나 있어요.
오, 그래? 아이, 찾았다. <laughs> 산타 살려!
어.
자,
꼬마버스 타요!
<laughs> 타요, 덕분에 선물을 금방 다 찾았구나.
<laughs> 말이야.
<laughs>
그런데 산타 할아버지, 저 사실 오늘 착한 일을 하려다 착한 일은커녕 사고만 치고 다녔거든요.
음?
전 크리스마스 선물을 못 받겠죠?
음, 뭐라고?
아,
<laughs> 타요, 난 말이다. 네가 친절하고 착한 버스라는 걸 잘 알고 있단다. 그러니 선물도 당연히 준비해왔지.
정말이요? 야호!
<laughs> 걱정 말거라. 에이? 에이! 아니, 내 썰매가 어디 갔지?
헐, 누가 이런 걸로 길을 막아놨던 거지? 이 밤중에 신고받고 나오긴 처음이네. 빨리 가서 자야겠다.
어떡해요? 정말 썰매가 없어진 거예요?
어, 썰매가 없으면 어떻게 선물을 나눠주지?
어,
어? 뭐? 타요가 썰매가 되어주면 어떻겠냐고?
그럼 제가 산타 할아버지를 태우고 선물을 나눠주는 거예요?
음, 그래도 괜찮겠니?
응? 그럼요. 이건 아무나 못하는 거잖아요. 신난다. <laughs> 우와!
자, 준비됐니?
네. 어? 우와! 어? 우와! 정말 멋지다. <laughs> 야호!
어?
출발!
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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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음.
야호!
자, 여기가 마지막 집이다.
여긴 둘이네 집이네. 둘이가 정말 좋아하겠는걸.
음, 어? 아니, 이런, 선물이 하나 모자라.
어?
남은 건 타요 네 것뿐이야.
어, 네?
어, 어.
뭐라고요?
아까 선물을 다 찾은 줄 알았는데 하나를 덜 찾은 모양이다. 어? 이런, 해가 뜨고 있어. 어쩌지? 선물을 다시 찾아올 시간이 없는데.
아...
오늘 밤에 산타 할아버지께서 선물을 주시겠지?
둘이가 선물이 없는 걸 알면 분명 크게 실망할 텐데. 음, 아, 그래! 산타 할아버지, 그럼 제 선물을 둘이에게 양보할게요.
어. 뭐? 정말?
<laughs> 네, 친구가 실망하는 걸 보고 싶지 않은 거려.
타요, 정말 고맙구나.
그럼 출발합니다.
음, 왜 그래, 까미야? 무슨 일 있어? 어?
어? 우와, 선물이다! <laughs> 엄마, 아빠, 이것 좀 보세요! <laughs> 우와, 장난감이잖아! 내가 갖고 싶던 인형이야!
역시 산타 할아버지가 최고야!
<laughs> 끝났다.
타요, 정말 고마워. 네 덕분에 무사히 선물을 나눠줄 수 있었다.
<laughs> 머리야, 아이들이 좋아해서 저도 기뻐요.
<laughs> 아, 그리고 이건 너에게 주는 선물이란다. <laughs>
우와!
올해 진정한 산타는 바로 너야, 타요.
산타 할아버지, 정말 고마워요.
그럼 이제 그만 가볼까? <laughs> 뭐? 무거우니 살 좀 빼라고?
<laughs>
<laughs> 그럼 우린 가볼게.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타요는 절대 잊을 수 없는 멋진 크리스마스를 보냈답니다. 여러분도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